네, 안녕하세요. 프리형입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부로 해서 정확하게 이제 배달 음식점을 창업을 한 지 정확하게 칠 일이 되는 날입니다. 정확하게 일주일을 이제 장사를 해봤는데요. 어, 이 일주일 동안에 저의 이제 사업이 진행되는 과정이라든지 또 저의 주문량이 어땠고 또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런 걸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오픈을 하기 전에 그 첫 번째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좀 저의 이제 주방 동선이라든지 장사의 동선을 좀 맞춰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배달의 민족 광고를 하나만을 가지고 또 거기서 이제 한식 카테고리에서 이제 광고 스팟 여섯 개만을 가지고 이제 장사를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 많은 양이 좀 두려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좀 그런 거에 좀 부담이 있어서 하나하나 좀, 어, 만족스러운 그런 평을 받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배달민족 여섯 개의 광고를 가지고 추석 전전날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추석 당일날 그리고 연휴 동안 계속 장사를 했고요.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이제 주문량에 대해서 말해 볼게요. 어, 최저로 이제 받았던 주문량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건을 받았고요. 제일 많이 받았던 그 주문량은 이제 하루 열두 건을 제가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지인들이 와서 한두 개 정도는 팔아줬어요. 근데 그걸 제외하고 이제 말씀드리는 이제 주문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평균적으로 칠 일간 하루 평균 주문량이 한 여섯 건에서 여덟 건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사실 이 주문량을 하면서 하나하나 정말 정성 들여서 손님에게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좋긴 했는데, 어, 반면에 너무 이제 동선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저 이제 몸에 익어버려서 너무 좀 몸이 심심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 주문량이 너무 적었고, 특히나 제가 열한 시부터 오전 열한, 두 시까지 약 열다섯 시간 일했는데 하루 여섯 건에서 여덟 건의 주문을 했다 하면은 말 다 했죠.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어, 이 노는 시간 동안도, 동안에도 이제 생각을 많이 하긴 했지만은, 어, 일단은 준비가 됐으니 다음 주부터는 주문량을 좀 더 늘리면서 좀 많은 고객들한테 노출을 시켜서 더 많은 주문량을 좀 받아봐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현재 배달의 민족 이제 고객센터에 있다가 지금 광고 추가와 이제 오픈 리스트 그리고 신규 아이콘 광고를 지금 현재 요청한 상태여서 내일이나 지금 내일 모레부터 이제 광고학 두 배 정도를 추가를 해서 이제 다시 장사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일주일 정도 장사를 하면서 사실상 이 주문 여섯 건에서 여덟 건을 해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려요. 왜냐면은 예, 아무리 광고를 하더라도 예, 그 광고 속에서 리뷰라든지 주문수가 너무 작기 때문에 솔직히 시킨다는 자체가 정말 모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켜주신 분들이 정말 모험심 강하게 또 저희 매장의 매주, 메뉴를 또 주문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 또 리뷰 자체도 지금 나쁜 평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정말 만족스럽긴 한데, 사실 주문량이 좀 더 많아가지고 좀 더, 좀 더 많은 고객들이 찾아주시면은 어, 좀 더 힘이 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일주일 됐으니까 솔직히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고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는데, 사실 그래도 하루에 두세 개 팔다 보니까 또 그런 날에는 좀 마음이 안 좋긴 하더라고요. 처음 마음가짐대로 한두, 두세 달, 두세 달 정도는 이제 돈을 못 벌고 이제 투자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을 좀 잘 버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리뷰나 이런 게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시간 문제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어 다음 주부터는 광고를 많이 늘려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광고 두 배 이상 늘려서 또 하루 주문량이 얼마나 또 늘어나게 되고, 또 이 정도 되면은 또 어느 정도 매출 나올지 또 이런 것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